어, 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아, 여기, 어, 현관에서, 음, 테라스로 나오면 여기 제가 앉아, 앉아 있을 곳이 있어요. 앉아 있는 곳이. 여기 앉아 있어서 이쪽에 다육이들을 보고 있는데 바람이, 음, 잠깐 잠깐 바람이 불어서 조금, 어, 더, 더운 감이 조금 식히는데도 어, 지금 여기 테라스의 온도가 삼십오 점 이 도랍니다. 어, 진짜 한낮 최고로 더운 날씨에는 점심때 정오 때는 나올 수가 없어요. 더워서. 지금도 덥긴 한데 제가 지금 이 시간 촬영을 못하면 이제 저녁에나, 음, 아이들을 볼 수가 있어서 꼭 그 이 시간대 두 시 넘어서 이 시간대 시간이, 어, 시간이 돼서 이제, 음, 촬영을 하려고 보, 테라스를 보면은 이 열기 때문에 도저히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니 이 다육이들도 얼마나 덥겠어요. 그래서 아침마다 일어나면 바로 테라스에 나와서 다육이들을 살펴보는데 아직도 이렇게 잎이 그 무름 증상이 있어서, 어, 지금도 잎장을 떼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참 아이들이 말랐다 싶은데도, 어, 그래서 저녁에 이렇게 안개 비슷하게 안개처럼 이렇게 너무 물을 흠뻑은 아니라 그냥 이 마른 감만 업, 이렇게, 음, 살짝 그 물을 주거든요. 그 정도도 물을 안 주면 이 아이들, 어, 너무, 어, 힘들어할 것 같아 가지고 그렇게 이제 저녁에 살짝 그 안개 뿌리듯이 그렇게, 음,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저녁에 살짝 준답니다. 아, 요거는 제가 아침에 너무 좀, 어, 잎장이 쭈글쭈글 해가지고 물을 주고 여기 그늘에다가 놨어요. 아, 아, 더워도 너무 더워요. 그죠? 어, 지금부터 그러면은 하나씩 그 지금 저희 그 테라스에서, 음, 여름을 보내고 있는 다육이들을, 음, 시간 안에 이렇게 장, 시간 안에 제가 잠깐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 로망은 제가 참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랍니다. 근데 잎장이 너무 얘, 이 아이도 여름을 견디기 힘들었는가 잎장이 지금 자꾸 띄어져요. 자꾸 잎장이. 로망.
이 아이는 이름표가 없고 취설송, 취설송. 와, 요, 요 아이는 정말 생명력 끈질겨요. 생명력, 생명력 되게 좋아요. 잘 죽지도 않는답니다. 취설송. 그 다음에 모나리자, 모나리자. 이렇게, 어, 잎장이 이렇게 물른 잎장들을 떼어주다 보니까 로제트가 이렇게 작아졌어요. 그렇다고 안 떼어줄 수도 없는 상황이고, 이렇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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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잎장을 이 아이도 이렇게 떼어주면은 이렇게 된다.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 둘 떼어주다 보니까 로제트가 많이 작아지고 있어요. 음, 이렇게 이 아이는 음, 마프랑. 음. 아침에 띄워줬는데도 지금 이렇게 제 눈에, 아이고 아이고, 얘가, 얘가 스타마크, 스타마크. 얘가 주피터. 아, 주피터 예쁘죠? 얘는 아무리 햇빛을 많이 받아도 잎장이 물들지가 않아요. 그냥 많이 들어봤자 이 끝에 손톱만 살짝, 어, 물이 들을 뿐 잎장은 물이 들지 않는 아이인 것 같아. 키워보니까요. 그 다음에 살구미 임금도 아이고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제가 살구미 임금 좋아하는데 블루엘프 요게 이제 가을에나 물이 들으려고 하나 지금은 이 상태예요. 신동, 신동이요. 두, 두 개가 꽃이 폈답니다. 너무 일찍 폈어요, 꽃이. 음. 나머지는 꽃망울이 맺힌 아이는 없는데 올해는 요 두 아이만 볼 수 있을까 싶네요. 얘는 이제 피델리오, 그 다음에 백봉, 어, 골드 동운. 요 아이는, 요 아이도 여기가 지금 이상하죠? 얘 멀로. 음, 얘가 말간. 아, 말간. 이렇게 지금 다져지죠? 지금 다져지고 있어요. 음, 핑크로즈, 핑크로즈, 메비나 금, 메비나 금. 아, 올해 진짜 메비나 금 잘 크네. 네. 그 다음에 아르제, 아르제. 얘가 그, 아, 얘가 내가 좋아하는 아이인데 뭐, 뭐일 것 같아요? 어, 음, 에케문스톤. 요 아이는 하나, 요 아이는 이구. 이렇게. 이렇게 해서 키웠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다져졌죠? 에케문스톤. 그 다음에 올리비아. 얘는 케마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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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아이들 이름을 제가 잘 몰라요. 이름표 없으면 정말 요 아이가 어떤 아이나 진짜 제가 아는 아이들은 몇 안 되는데 그런 그 아이들 말고는 잘 모르겠어요. 특징적으로 있는 아이들 빼고는. 핑크 스타. 얘는, 얘는 아이고 아이고. 어, 얘는 핑크 스팟이래요. 핑크 스팟. 음, 그 다음에 홍등. 홍등은 왜 빨갛게 물이 안 들, 들지 않죠? 네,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잎장이 말라가지고. 홍등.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아, 토파즈. 토파즈. 얘가 토스카넬리. 와, 토스카넬리가 여기 이렇게 손톱도 물이 빠져버렸어요. 그죠? 손톱. 그 다음에 솜니엄. 솜니엄도 이렇게 지금 다져지고 있답니다. 어, 블랙 마리아. 블랙 마리아. 얘는 새벽별. 얘 백봉. 백봉 오래된 아이. 스위티. 그 다음에 누다. 누다. 그리고 환엽 누브라. 환엽 누브라. 어, 이 아이는 치와와. 치와와. 네, 이렇게. 네, 여기가 해리와스. 음, 매옥의 창 금무지라고 이 아이 되게 저렴하게 데려온 아이거든요. 그리고 요 메, 메리벨. 메리벨. 음. 얘가 머니 메이커 금이에요. 금. 근데 이렇게 검은 점박이 병에 걸려가지고 지금 얘도 몸살을 많이 앓고 있답니다. 얘는 팅커벨. 팅커벨. 그 다음에 꽂아지지도 않네. 파이어필라. 파이어필라. 더블스토어. 레드 마리아. 이 아이는 사과마리아 금. 사과마리아 금. 음, 루비 파이어. 루비 파이어. 어, 레드 아이스. 레드 아이스. 레드 아이스가 되게 멋지게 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긴 창. 멕시코 마리아. 얘는 밥그림. 얘는 파, 챌린저 스토리. 챌린저 스토리. 올페.
아르제. 아, 아르제. 여기는 소레. 음, 얘는, 얘는 뭘까요? 곰마리아. 얘는 칼리. 얘는 아까 말했죠. 사과마리아 금. 그리고 이제 이쪽은 이제 좀 대품이에요. 이게, 이게 사, 금은 아닌데 그냥 사과마리아. 사과마리아. 그리고 요는 최근에 데려온 애 초섬. 음, 얘는 금이에요. 카사노바 금. 카사노바 금. 그리고 이제 마리아 대품. 음, 이 아이는 뭔데 이렇게 잎이 이렇게 말랐을까? 이 아이는 음. 와, 저면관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말랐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버버리 힐, 버버리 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은 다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 음, 아, 여기도 지금 이렇게 끝에가 물이 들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쇼리, 쇼리 이제 자구들을 분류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쇼리. 그 다음에 마디바, 마디바. 아, 마디바 올해 정말 마디바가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얘가 히아리움, 히아리움. 그리고 여기는 진짜 작은 아이들이에요. 이게 먼디, 아, 여기가 꽃마름. 얘는 모르겠고, 얘는 브론즈 금인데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죠. 브론즈 금. 음. 얘는 어, 프리티 수연. 두 개가 수연이에요. 얘는 롤리폴리. 음. 아, 이렇게 아이들이 음, 테라스에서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아, 여기도 날씨가 더 더워도 어, 다육이들은 잘 크고 있답니다. 아, 그리고 이쪽으로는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